삼청로 갑시다.
가자. 편의점 쇼핑을 끝내고 이제 숙소로 갑니다. 처묵처묵 해보자 오늘.
좋았어.
후쿠오카 오면은 사람들 엄청 한국 사람들 많다 그랬는데 생각보다 없는 것 같아. 아까 편의점에서 한 번 만났어.
저 편의점에서 한번 봐. 카드. 마스터 카드. 소리 질러.
야, 흔들려. 야.
둘, 셋. 아, 진짜 오늘 아주 기나긴 여정에서 공항부터 아주. 하지만 우리 근데 한 번도 길도 안 잃어버리고.
맞아요. 그럼 기념으로 먹어보자.
그래서 <laughs> 우리가 준비를 했습니다.
둘, 셋, 짠!
오늘 아까 저희가 이거 먹었는데 복숭아물 맛있어요.
만찬! 후기 이런 거 보면 이거 꼭 먹더라고요.
1,500원이었나?
1,500원.
어때?
2%는 그냥 복숭아라면 이건 천도 복숭아 맛.
헉! 정확했어.
소름.
자, 그 다음에 이것은 따셔! 이거 진짜 유자차 같지 않나요?
우리 진짜 유자차나 아니면 꽃차 이런 걸로 줄 알고 샀는데
진짜. 뭐 진짜 유자차인 줄 알았는데 알고 마셔보니까 완전 녹차 같은 맛이었어. 한번 먹어볼래?
이게 그냥 그리고 찬 건 줄 알고 만졌는데 따뜻한 거야. 맞아. 따뜻해! <laughs>
제주말로 또셔.
따뜻하다, 또또하다, 또시다.
또셔. 응.
그렇게 하면 또셔 이렇게 귀엽게 하는 거 아니야.
그럼 어떡해.
또시다.
또시다. 또시다. 이제 본격적으로 밥도 미안.
이거 마실 거 했으니까 이거.
알았어.
이게 원래 콜라 사려고 했는데 그 위에 아까 자판기에서 보니까 콜라 마이너스 플러스 콜라 플러스에서 하얀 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건가 자판기에서 못 사 먹은 그건가 해서 한번 먹어볼까 했는데 여기 아사히에서 술인 줄 알아가지고 또.
술인 줄 알았어 처음에. 술인지도 몰라. 지금 아직 안 먹어봐서.
아 근데 술이면은 안 되는데?
왜?
한약구 데스.
내가 한번 먹을게.
한약구 먹고 데스!
아니야. 코로 봐도 그냥 탄산이야.
맛있어. 야, 너 먹으니까 김 올라왔어. <laughs>
그냥 탄산수입니다.
나 지금까지 먹어본 탄산수랑 다른데? 아니 이게 먹었는데 거품이 올라와요. 개거품 올라오지?
응.
그치? 또 느껴볼래.
근데 탄산수인데 탄산수 원래 먹으면은 되게 쓴맛 나는데 이거 쓴맛 한 개도 안 난다.
응? 응. 여기서 부드럽게? 괜히 아사히에서 만든 게 아니야? 맥주 목 넘김?
아, 이거는 그냥 물입니다.
그냥 물은 한번 그냥 먹으려고 샀어요.
네, 목말를까봐 샀어요.
근데 왜 호텔에 물이 없지?
아론로. 이거는 저희 내일
아침으로 먹으려고 샀어요.
아침.
솔직히 무슨 맛인지 모르고 그냥 두 개 먹고 싶어서 샀어요.
언니가 저 이거 먹어보라고 무슨 맛인지 보라면서.
솔직히 좀 강요했어.
<laughs> 근데 이 컵라면 자체 맛있어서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.
<laughs> 그냥 맛있을 것 같아. 응.
이것도 우리 내일 아침. 이거는 참치마요 삼각김밥. 이거는 언니 거는?
이것은 뭔지 몰라요. <laughs> 자랑스럽게 뭔지 몰라요. 근데 명란같이 생겨가지고 샀어요. 여기 명란같이. 그럼 이거 뭐야?
우리의 밥. 이거부터. 이거? 이거 진짜 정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
이거 얘가 나한테 뭐라 그랬는 줄 알아요? 이거 먹고 싶어서?
이거 명란일지 왜 또 몰라?
<laughs> 여기에 무슨 명란 이런 거 뭐 적혀지지도 않았는데 무슨.
진짜 맨밥일까? 무슨 맛인지 모르지만 일단 샀습니다.
먹어보자.
좋았어.
나 냄새. 밥냄. 식초, 식초, 식초 참기름.
나 일단 이걸 너무 까보고 싶었어. 진짜 맨밥이네?
도란맨?
<laughs> 진짜 맨밥이네? 이거 진짜 맨밥이었어. 그냥 밥맛이네. 소금 맛.
소금맛, 속은맛. 일단 그럼 이거 먹어보고 여기다가 비벼 먹을 수 있으면 비벼 먹자. 두 번째! 짜잔! 샐러드예요.
샐러드.
아, 샐러드라고 해야 되나? 누들이라 그래야 되나?
샐러드 누들.
샐러드 누들. 요거는 내가 그 누구냐? 그 일본에 사시는 유튜버님 누구야? 그분이 요거를 영상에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게 먹는 거야, 그쵸? <laughs> 먹었어. 진짜 죽일까? <laughs> 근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리라쿠마에서 나온 건가? 저 편의점에 리라쿠마 이런 거 되게 많이 있어요. 제정신이 아닌가 봐. 안 먹고 싶은 건가 봐.
빨리 까봐. 나 먹고 싶어. 나 손도 닦고 있었어. 먹을 준비.
근데 이게 칼로리가 276칼로리야. 이제 역시 야밤에 먹기 아주 좋은 칼로리군.
응, 빨리 까보자.
들어서 여기에 소스가 있고 여기 이게 있고 여기 면이 있어요.
맛있겠다. 양파야 설마? 아니지? 무 같은 건가?
뭐 같은데?
개쩔어 진짜.
얘가 이거 <laughs> 자꾸 다 깨는데. 일단 냄새는 좋아.
냄새가 진짜 좋다.
이거 무슨 되게 많이 나타났는데?
잠깐, 이거 명란 냄새 나는데?
그치? 명란 같아.
응. 이게 날치알이 아니고 명란인가 봐.
먹어보자, 먹어보자. 빨리 먹어봐.
아.
아이씨, 다 흘려.
응?
맛있다?
응?
맛있다?
응.
나 먹어볼게.
응, 별맛 진짜 별맛이야.
진짜?
응. 진짜 별맛. 이거 진짜 한국에 싸가고 싶어.
맛있다.
개존맛, 탄산을 부르는 맛.
이거 먹어볼까? 고기.
고기 뭐야? 이거 닭이지?
응. 푸딩 먹어보자, 푸딩. 푸딩! 좋았다.
닭이야. 또로로롱 똥. 오, 기름이 줄줄 떨어지는 거 아니야?
이거 약간 위에를 뭐 한 거 같아. 위에를 태운 건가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! 아, 맛있겠다.
냄새가 개 좋아.
내가 생각한 그런 식감이 아니야.
그래?
응. 맛있긴 맛있다.
해! 해!
먹어봐.
응? 이거 무슨 맛이냐면 쉽게 말하면은 카스테라를 물에다가 적셔놓은 맛이야. 맞지?
비슷해. 근데 뭔가 더 몽글몽글하지 않아?
마지막! 그럼 바로!
이렇게 이게 뭔가 좀 제일 기대돼. 이게 제일 맛있을 것 같아. <gasps> 완전 이거 느낌 완전 대박인데? 이거 완전 빵이 완전 폭신폭신한데? 대박 사건인데?
이거 <laughs> 먹어보자.
오, 너무 귀여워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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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맛있다. 맛있다. 이 빵 뭔지 알았어. 약간 그림빵 있잖아. 그거 뭔지 알아? 연두색 빵 있거든?
어?
그 빵 그 느낌이지?
알아.
뭔 느낌인지 알지?
알아. 이거 수분구구한 거.
오늘 나의 베스트. 이렇게.
너를 좀 했다!
언니, 트와이스 모르냐고. 라이키.
나 이렇게 알아. 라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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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키. <laughs> 넘넘 sweet한 놈. 음이라도 해봐. 로로로로로.
너무너무 sweet한 너. 짜잔. 내일은 그러면은 나머지 음식을 먹는 거를 이어서. 가지마! 놔주세요!
따서. 뭐? 내가 아까 말아보고 이따 보여줄게.